안녕하세요, 지식해적단입니다. 드디어 지식해적단이 오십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작부터 여러분들의 사랑을 폭식하기 시작해 일월에 십만, 삼월에 이십만, 칠월에 삼십만, 구월에 사십만, 십이월에 결국 오십만. 와, 내 주식도 저랬으면 좋겠다.
중간중간에 인기 동영상에도 몇 번 선정이 됐고 결국 이천이십일 년 급상승 채널 이 위에 올랐습니다. 지식해적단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목표가 영상 사십 개 업로드, 구독자 수 오십만 명이었는데 우리 동료 여러분, 선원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둘 다 달성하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관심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오십만 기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 십만 기념 큐 앤 에이 때 다뤘던 내용보다 조금 더 진화하여 좀 더 디테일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마지막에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저희 해적단 멤버 소개가 너무 부족했죠? 십만 때보다 전투원들의 수가 꽤나 늘어난 바 가볍게 지식해적단 멤버 소개부터 가볼까요? 자, 방디! 방디는 지식해적단 내의 모든 artwork와 전반적인 브랜딩을 담당하고 있는 아트 디렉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성가이로서 특기는 밤새는 겁니다. 집에 안 가요. 사무실에서 먹고 자고 거의 수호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근성가이 방디조차도 요즘 늘어난 작업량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녹음을 하지 못하고 있는 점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불화설이 나돌고 있는데 사실이 아닙니다.
곧 방디 목소리도 다시 나올 예정이니 걱정 마세요. 평소에 집안이든 책상이든 정리하는 게 취미라 작업이 힘들거나 집중이 잘 안 되면 사무실 청소와 빨래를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정신수양에 좋다고 주장 중인데 다른 멤버들은 개이득이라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사용하는 아이템은 더블 모니터에 와콤 인튜어스 프로 타블렛인데요. 수작업에 집착하는 편이라서 최신형 아이패드가 있음에도 사용하지 않고 포토샵으로 모든 작업을 다 하면서 기능은 반도 모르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고퀄리티의 그림이 나오는지는 멤버들도 의문이라고 합니다. 본인은 이걸 장인정신이라고 주장하고 있다는 거. 오십만 유튜버가 됐음에도 아직까지 유튜브 프리미엄을 사용하지 않고 있는 외길 인생 그 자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키드. 키드는 영상의 기획부터 대본 작성, 녹음, 그리고 지구본 굴리기 등 전반적인 영상의 틀을 잡는 역할을 하고 있는 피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익히 알려졌다시피 실제로 앵무새를 키우고 있습니다. 사실 방디처럼 사무실에서 먹고 자고 하고 싶지만 집에서 기다리는 새들 때문에 택시를 타고라도 무조건 새벽 귀가해야 하는 가혹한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캐릭터는 앵무새지만 운동을 안 해서 점점 브라질 딱급으로다가 거대해지고 있는 건 비밀입니다. 아침에 오면 일단 커피부터 찾고 집에 갈 때까지 거의 열 잔을 먹어치우는 커피 먹는 하마입니다. 상당한 장비충이라 모니터도 가로 세로 따로 있고 키보드 슬라이드도 혼자 달아서 쓰며 얼마 전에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를 구입한 후 매우 만족 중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장비충 기질은 게임에서도 여과 없이 드러나는데요. 철권할 때도 조이스틱을 사서 개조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새를 키우는 바 종종 옷에 새똥을 묻히고 출근하며 새들에게 뜯긴 폭행의 흔적도 다수 발견되지만 그래도 새들이 너무 사랑스럽다고 주장하는 딸바보 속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일을 하다가 괴성을 지르거나 화장실 가는 주기가 짧아지는 등 인간보다 새에 가까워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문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자! 지식해적단의 첫 번째 영입 대상, 간부이자 깐부입니다. 지식해적단의 힙스터로 캐릭터와는 달리 매우 마른 체형이라 옷발을 잘 받아서 거의 에디 슬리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름이 피자인 만큼 의외로 피자만은 매우 좋아하여 한 판도 거뜬히 섭취하는 푸드파이터입니다. 현재 지식해적단에서 영상, 정확히는 모션 그래픽 파트를 맡고 있으며 최근에는 캐릭터 애니메이션까지 커버하고 있는 전천후 아티스트.
스타 원 하는 방디나 철권하는 키드와는 달리 리그 오브 레전드를 즐기며 작업 중에도 항상 침착맨 영상을 틀어놓는 트위치 중독자이기도 합니다. 최근 영상에 탑재되는 거의 모든 짤, 말풍선, 썸네일 등에서 최신 유행 밈들을 적절히 녹여 인간 엠에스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 아마 트위치를 자주 봐서 그런 듯합니다. 커피도 마시지만 몬스터를 매우 좋아해서 피자 책상에는 항상 몬스터캔이 쌓여있는데 맛은 거의 망고맛만 마시며 몬스터가 없으면 작업을 못한다는 게 학계의 정설이죠.
그 다음 딩요! 지식해적단의 두 번째 영입 대상입니다. 원래는 영상 대본을 대부분 키드가 혼자 썼는데 딩요는 오로지 글만 쓰는 리얼 작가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십만 기념 큐 앤 에이 영상을 보고 자진해서 해적단에 탑승한 인물인데요. 예체능 출신인 다른 멤버들과는 다르게 공돌이에요.
딩요 영입 이후에 듀얼 코어로 대본을 만들다 보니 영상의 주제폭이 많이 넓어졌습니다. 지식해적단에서 유일한 이과이기 때문에 요런 영상이나 요런 영상처럼 키드 혼자 도전했다가는 이 주는 걸렸을 영상들도 이제는 자주 볼 수 있게 됐죠. 영어는 물론 중국어까지 어느 정도 가능해서 언어적으로도 막강한 실력을 갖춘 인물입니다. 평소에 설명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음식 얘기하다가 어느 순간 삶과 죽음의 의미까지 대화 주제가 확장되는 마법을 종종 시전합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본인이 하는 게임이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린! 피자와 마찬가지로 모션 그래픽을 담당하고 있으며 키드가 전체적인 틀을, 피자가 전체적인 모션을 잡는다면 기린은 마이크로 컨트롤과 꼼꼼한 마감을 담당하는 실전형 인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밝고 올곧은 성품의 소유자로서 피자의 갈굼과 키드의 괴성을 다 받아내는 착한 녀석입니다.
콘티상에는 분명 존재했는데 마감 시간에 쫓겨 신경 쓰지 못했던 부분들을 소리 소문 없이 해결하며 영상의 최종 검수와 자막 작업까지 칼같이 수행하는 해결사. 게임은 피자와 마찬가지로 롤을 즐기지만 칼바람만 하기 때문에 둘이 같이 게임하는 모습은 거의 보기 힘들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지식해적단 멤버 소개가 끝났으니 이제 별로 궁금하지 않으셨을 내용도 한번 가볼까요? 이름하여 지식해적단의 컨텐츠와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는 사람의 나이, 성별, 언어를 초월해 누구나 재밌게 볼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보자 라는 게 저희 지식해적단의 지향점입니다.
지구본, 지도, 캐릭터, 픽토그램 등의 시각적이고 직관적인 요소들, 다시 말해 비언어적인 요소에 시간을 정말 많이 투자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런 모션 그래픽들도 일 초만 등장하더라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가성비 같은 거 따지지 않고 작업하고 있고요. 처음부터 변하지 않는 목표와 지향점을 가지고 쭉 나아갔기 때문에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오십만 선원들과 함께 꽤나 규모 있는 함대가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지금까지 쌓아온 노하우를 가지고 더 정진하여 지식해적단 채널에 꾸준하게 일주일 일 영상을 업로드하는 게 목표입니다. 참 쉽죠? 그리고 그걸 넘어서 지금까지 만들어온 영상들을 갈무리해 영어 채널에도 한번 도전해보면 어떨까 생각 중입니다. 언어적인 장벽이 두렵긴 하지만 시각적인 표현 방식에 최대한 공을 들여왔던 만큼 한 번쯤은 도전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한 가지 더 여러분께 말씀드리지 않았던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저희 지식해적단의 영상, 어린이 선원 여러분들에게는 다소 어려운 내용들도 있었죠. 그래서 올해 초부터 겜툰 코믹스와 함께 어린이용 학습 만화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내년 초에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방디와 키드, 그리고 만화만의 오리지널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고유한 세계관으로 저희 유튜브 영상에서 다뤘던 여러 주제들을 에피소드화한 모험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녀가 있으시거나 조카가 있으신 분들은 아시죠? <laughs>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에서 역사 관련 콘텐츠 말고도 과학, 경제, 예술 등등 더 다양한 폭의 주제를 깊게 다뤄주시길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로 영어권 바다까지 약탈에 성공하게 된다면 그걸 바탕으로 다시 더 넓은 주제에 도전, 각 분야의 전문가들까지 모셔서 팀도 더 크게 꾸리고 무적함대로 성장하고 싶다는 욕심이 있습니다. 제발 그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연말 기념 구독자 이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목표를 무사히 달성한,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목표를 생각 중인 지식해적단, 구독자 이벤트로 뭘 하면 좋을까 머리를 맞대고 상의한 결과 마침 이천이십이 년이 코앞이기도 하고 마침 오십만 구독자도 됐고 마침 지식해적단 굿즈 제작도 해보고 마침 생색도 낼 겸 여러분도 계획 잘 세우시고 실천 잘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지식해적단 이천이십이 년 달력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진짜 예쁘죠? artwork들은 방디가, 디자인은 피자가 맡아 제작했습니다. 에이쓰리 사이즈보다 살짝 작은 벽 달력 형태로 제작했고요. 평범한 인쇄는 힙한 피자가 거부했기 때문에 리소그래피로 찍었습니다.
요 달력을 오십만 기념으로 구독자 오십 분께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맘 같아선 오십만 구독자 여러분 다 보내드리고 싶지만 이게 돈이 문제가 아니고 택배를 보낼 시간이 없습니다. 저희 작업을 못해요. 지식해적단 채널 커뮤니티 글에 구글 설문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설명에 따라 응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식해적단이 성장하는 일 년 동안 팀원들 모두 정말 행복했습니다. 구독자 수, 조회수가 올라갈 때마다 늘어나는 수익도 물론 지식해적단을 춤추게 하지만 영상 잘 봤다, 유익하다, 재밌다, 이번 시험에 나왔다 와 같은 댓글들이 훨씬 더 많은 힘이 됩니다. 이 행복한 에너지들을 온전하게 작업하는 데 돌려서 앞으로도 초심 잃지 않고 더 유익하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우리 선원분들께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지식을 약탈하러!